안녕하세요. 클라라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목소리 관리하는데 효과적인 좋은 차 종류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를 생으로 먹거나 구워 먹거나 또는 말려서 차로 드셔보세요. 레몬과 생강차, 레몬하고 생강은 따로 드셔도 됩니다. 마늘과 양파를 함께 끓여서 차로 드셔도 효과가 좋아요. 레몬, 생강, 마늘, 양파를 개별적으로 마시기가 힘들다면 꿀을 섞어서 먹어도 좋습니다. 삶은 당근도 목에 좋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아이템은 세이지차예요. 세이지차가 목에 굉장히 좋은데요. 또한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매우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답니다. 오늘은 목감기, 목안 통증, 마른 기침이 날 때 여러분들이 집에서 쉽게 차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설명해 드렸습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차오.